네, 아유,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네요. 루비 이 점 육 점 일 버전이 설치 완료됐습니다. 이제 어, 현재 유저의 계정에서 어, 글로벌한 루비 버전을 지정해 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rben에는 이런 명령이 있죠. rben global 이 점 육 점 일는 이제 접속할 때마다 이 점 육 점 일 루비 버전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ruby 대시 v를 누르면은 예, 루비 버전 이 점 육 점 일 패치 버전 삼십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음, 이제 gem을 설치할 때 에, 불필요한 document 파일 에, 설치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 계정 루트 디렉토리에다가 .gemrc 파일을 만들고 여기에 어, no document라는 설치 옵션을 지정해 줍니다. 자, 이 같은 과정은 음, gem 설치하기 옵션 추가해서 보면은 컨트롤 C, 컨트롤 Shift V. 예, 그러면은 네, 방금 .gemrc 파일이 예, 생성됐고 여기에 방금 추가한 no document 옵션이 어, 추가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bundler를 설치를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gem install bundler 명령을 실행하겠습니다. 네, 설치 완료됐고요. 번들 버전은 예, 이 점 영 점 일 버전이 설치가 됐습니다. 자, 다음은 음, Git 어, 환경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어, Git 환경 설정을 하기 위해서 지금같이 일련의 git config 명령을 이제 실행하겠는데요. 예, global color 유아이를 true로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이름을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추가하고요. 자, 이제 방금 추가한 이메일 주소로 어, access key를 생성합니다.
아, 잘못했네요. 이메일 주소를 다시 입력합니다. 본인의 이메일 주소로. 네, 계속 엔터만 치시면 되겠습니다. 네, 생성됐고요. 자, 이제 GitHub의 저장소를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방금 만든 에스에스키의 공개 키를 복사를 합니다. 추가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이와 같이 공개 키를 복사를 합니다. 마우스 드래그해서 Control Shift C 하거나 또는 엔터 키를 눌러도 되겠죠. 이 상태에서 저의 GitHub 계정으로 갑니다. github 닷 com, 어, 스펠링 틀렸네요. github 닷 com. 예, 저희 계정으로 로그인이 돼서 세팅, 예, 세팅을 찾아가야 되는데, 예, 세팅을 찾아가야 되는데, 예, 여기 보면 세팅 있죠? 세팅, 예, 세팅에 들어가서, 자, 요 정도 위치 보면은 에스에스에이치 키, 지피지 keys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음, 어, New 에스에스 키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서 방금 복사한 공개 키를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 V, 예, 붙여넣기 하고 자기가 구분할 수 있는 음, 타이틀을 추가해 줍니다. 저는 이거를 Surface Pro에다가 아, 더블유에스엘 어, Ubuntu Ubuntu 십팔 점 공사 엘티에스 이런 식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Add 에스에스키를 클릭하고 암호를 입력하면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요, 바로 이거죠. 에스에스에이치티 그대로 카피해서 Control Shift V 엔터를 치고요. Yes 하면 이와 같이 Hi 본인의 계정 이름이 나오고 Successfully Authenticated 이런 식으로 어, 결과 메시지가 보이게 됩니다. 제대로 어, 에스에스키가 설치된, 추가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음, Node.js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Node.js를 설치하기 위해서 이같이 명령을 복사하고요.
Control Shift V. 네, 아무거나 입력하고, 자, Node.js는 서버 그, 그 JavaScript runtime이죠. 어, JavaScript를 실행하는 runtime 라이브러리입니다. 자, 어, 자 이렇게 해서 Node.js를 실질적으로 복사를 합니다. 네, Node.js 설치가 잘 됐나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Node 대시 V 팔 점 십오 점 영 버전이 설치가 됐네요. 자, 다음에는 JavaScript Package Manager yarn을 설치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복사해서 Control C, Shift V. 예, 다음은 이거로 복사해서 Control C, Control Shift V 제로 yarn을 install합니다. Control C, Control Shift V. 네, 잘 설치됐나요? yarn 버전 일 점 일삼 점 공 버전 설치됐습니다. 다음은 음, Rails 프로젝트 개발할 때 주로 이미지 어, 조작을 위한 어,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합니다. 어, 그거는 이제 ImageMagick이라는 걸 아마 Rails 개발하는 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 ImageMagick 설치하겠습니다. 예, 이제 제대로 설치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제대로 됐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데이터베이스 설치에 대해서 같이 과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MySQL 그리고 PostgreSQL 설치에 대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